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이후에는 생활 습관에 따라 건강 수명이 무려 십 년 이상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지팡이 없이 활기차게 걷고 누구는 병원 침대에 눕게 되는 이유, 바로 습관입니다. 오늘은 칠십 세 이후 반드시 지켜야 할 생활 건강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 십 년은 젊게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 이십 분의 움직임입니다. 운동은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빠지는 건 돈이 아니라 근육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넘어져도 쉽게 뼈가 부러지고 회복도 느려집니다. 걷기, 계단 오르기, 가벼운 근력 운동만으로도 근육을 지키고 혈압과 혈당도 안정됩니다. 특히 아침 햇빛을 받으며 걷는 습관은 뼈와 면역을 동시에 지켜줍니다. 둘째, 의식적인 수분 섭취입니다. 노인이 되면 목마름을 잘 못 느껴서 몸은 이미 탈수인데도 물을 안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결과 어지럼증, 변비, 심지어 낙상 사고까지 이어집니다. 나는 갈증 안 느끼는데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순간 위험이 시작되는 겁니다. 식사 전후, 취침 전후에 물 한 컵씩만 마시는 습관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신장 건강이 지켜집니다. 셋째, 뇌와 마음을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매일 뇌를 쓰지 않을 때 천천히 다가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신문 읽기, 손주와 대화하기, 퍼즐 맞추기, 음악 듣기 같은 단순한 습관이 뇌세포를 깨우고 치매를 늦출 수 있습니다. 새로운 걸 배우는 도전, 사람과의 교류가 바로 최고의 뇌 영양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칠십 세 이후 건강 수명을 십 년 늘려주는 생활 습관 세 가지, 하루 이십 분의 운동, 의식적인 수분 섭취, 그리고 뇌와 마음을 깨우는 활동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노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